오늘은 유사나의 독보적인 수명 연장 관련 특허 기술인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셀리전스, 무슨 뜻일까요? Innate, 한해 스스로 가지고 있는 타고난, cellular 세포의, intelligence 지능, 타고난 세포의 지능이라는 뜻입니다. 뇌세포는 스스로 어떻게 움직이는 걸까요? 심장세포는 스스로 어떻게 움직이는 걸까요? 다친 상처는 스스로 어떻게 치유되는 걸까요? 세포의 지능이 꺼지면 질병의 문이 열립니다. 사마귀가 좋아진 사례인데 힘든 냉동치료도 소용이 없고 백오십만 원을 들여 한약 면역치료를 해보려던 찰나 아는 언니를 통해 유사나를 소개받고 좋아진 사례입니다. 일 년째 없어지지 않던 사마귀 한 달 만에 말끔하게 나았네요. 유사나의 특허받은 기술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 구글에서 일공육삼 일공일을 검색하면 수명과 관련된 내인성 시스템을 지원하기 위한 방법과 조성물이라고 나옵니다. 미토파지와 항산화 유전자를 활성화한다는 내용이 보이는데요. 인셀리전스의 세포 수명 연장 방법 그 첫 번째, 항산화 유전자 활성화 촉진. 인셀리전스 영양제가 활성화시킨 항산화 요소와 일반 항산화제를 비교해보세요. 일반 항산화제가 한 개의 활성산소를 제거할 동안 인셀리전스 기술로 강화된 내인성 항산화 요소는 활성산소 수백 개를 제거합니다. 인셀리전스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atalase and superoxide dismutase. These antioxidant warriors then join the battle against free radicals. Each antioxidant enzyme can neutralize thousands of free radicals. With InCelligence, you can optimize one of your body's most powerful ways to defend itself. Antioxidant production inside your body promotes unparalleled
인셀리전스의 세포 수명 연장 방법 두 번째, 미토파지 조절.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에너지를 내는 공장입니다. 젊은 미토콘드리아는 많은 에너지를 생성하고 적은 활성산소를 만듭니다. 노화된 미토콘드리아는 반대로 적은 에너지를 생성하면서 많은 활성산소를 만들죠. 미토파지란 노화된 미토콘드리아는 없어지고 젊은 미토콘드리아는 복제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 안에서 세포 미토파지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미토파지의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화된 미토콘드리아가 있습니다. 젊은 미토콘드리아가 바로 노화된 미토콘드리아의 유효 성분을 재활용합니다. 그러면 노화된 미토콘드리아로부터 나오는 활성산소는 발생하지 않고 젊은 미토콘드리아는 재생됩니다. 노화된 미토콘드리아가 건강한 미토콘드리아로 재생되는 순간입니다.
degraded mitochondria. Elements from the old mitochondrion are recycled into a new one. With InCelligence, you can optimize one of your body's key renewal processes. Mitophagy helps reduce free radical damage, promotes healthy energy production, and supports natural
인셀리전스의 세포 수명 연장 방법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 항산화 유전자 활성화를 촉진해서 활성산소 제거 능력을 백 배 이상 향상시키고, 두 번째, 미토파지 조절을 통해 젊은 세포가 많아집니다. 인셀리전스 기술이 접목된 대표 영양제 헬스팩입니다. 서른 가지 영양소를 담은 종합 영양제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필수 영양소를 듬뿍 담았습니다.
하루 두 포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헤파실 플러스입니다. 간 건강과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주는 제품인데요. 밀크시슬의 핵심 성분인 실리마린이 들어가 있고 글루타치온 생성을 돕는 전구체와 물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셀리전스 기술로 간세포가 재생되는데 도움이 되겠죠? 다음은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도움이 되는 프로글루카민입니다. 세포 분열에 필수적인 아연과 다양한 버섯 추출물로 베타글루칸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역시 유사나의 인셀리전스 기술이 접목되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다음은 관절과 연골 건강을 위한 과학적인 포뮬라 프로코사 글루코사민입니다. 관절과 연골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물성 글루코사민이 포함되어 있는데 메리바 기술력으로 흡수율이 일반 글루코사민보다 이십구 배 높은 제품입니다. 역시 인셀리전스 기술로 관절과 연골세포 재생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이란 갑자기 나에게 주어지는 선물도 유행도 아닙니다. 매일 꾸준히 돌봐야 하는 내가 해야 할 일 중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